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아직도 인사 안 하는 친구가 있어요. 자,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인사인지 그냥 소리 지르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laughs> 우리가 이 안식일에 또 명절을 잘 맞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명절에 세배 잘했어요? 다 안 했어요? 세배 잘했어요? 예, 또 우리에게 명절을 보내고 여전히 모일 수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아, 다른 사람들은 아마 명절이 지난 다음에 다 각기 일로 피곤하고 또 더 놀기 위하여 다른 곳에 가 있지만 오늘 우리의 발걸음은 이 안식일에 하나님의 성전에 있게 됨을 다시금 감사하게 되는 이 아침이라 생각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그리고 말씀에 더욱더 집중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저희가 요한복음의 말씀을 묵상한 지도 시간이 꽤 흘러서 이제 요한복음 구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병자들의 이야기를 참 좋아합니다. 제가 좀 아파 보이나요? 안 아파 보이죠? 저는 사실 건강합니다. 건강한데 저는 병자 이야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육신적으로 건강할지 몰라도 영적으로 우리는 분명히 다 아픈 병자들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겉모습은 깨끗하고 건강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도 우리의 마음 어딘가는 아프고 슬프고 고통받고, 그렇기 때문에 우린 다 병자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병자를 치료하셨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볼 때마다 오늘 저는 그 말씀 속에서 저의 삶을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을 다시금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요한복음 구 장에 있는 실로암 못가에서 예수님께서 한 명의 소경을 고치신 이야기는 성경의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고, 특별히 청소년 예배의 청년과 학생, 어린이들과 이 말씀을 꼭 나누고 싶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 기회를 갖게 됨을 하나님께 감사드리게 됩니다. 사실 이 요한복음 구 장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명의 소경이 눈뜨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 이 말씀은 특별한 한 가지 주제에 관하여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요한복음 구 장의 실로암 못가에 관한 이 말씀은 변화라는 주제에 관하여 우리에게 너무도 아름다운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변화, 변화. 여러분 변화를 좋아해요? 변화되기 원하나요?
아무도 원하지 않아요? 변화되기 혹시 원하는 분 있어요, 여기에? 변화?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성경은 한 명의 소경이 등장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일 절이에요. 예수께서 길 가실 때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보신지라 이랬어요. 보셨다고 이야기합니다. 보신지라. 헬라어로 호라오란 말이에요. 호라오, 호라오. 근데 여러분, 이 단어는 참 의미 있는 단어입니다. 어, 제가 가끔 듣는 이야기가 있어요. 몇몇 사람들이 저한테 때때로 영혼 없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영혼 없다. 이 젊은 이들의 표현이에요. 영혼 없다. 이게 무슨 표현이죠? 혹시 아는 분 있어요? 영혼 없다. 뭐가 없는 거예요? 마음속에 진실된 감정이 없고 느낌이 없는 거예요. 지금도 저를 영혼 없이 쳐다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몇 명. 마음속에 진실한 감정과 느낌이 없이 무엇인가를 할 때 우리는 젊은이들의 표현으로 영혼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 때때로 그래요. 영혼 없이 이야기하고 영혼 없이 바라보게 되는 많은 경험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봤을 때에 예수님께서 호라오 보신지라 이 표현은 우리들의 표현으로 영혼 없는 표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늘 어떤 걸 바라보실 때에 단 한 번도 영혼 없이, 의미 없이, 뜻과 계획 없이 무엇인가를 바라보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바라봄엔 특별한 의미와 사랑과 느낌이 있었습니다. 계획이 있고 목적이 있는 바라봄이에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호라오. 그 예수님의 바라봄 뒤에는 늘 그 바라본 대상에 특별한 변화와 결심이 늘 있었어요. 늘 한 번도 빠짐없이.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이렇게 다니시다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를 바라보셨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예수님께서 그들을 바라보신 그 순간부터 그들의 삶이 바뀌었어요. 예수님께서 세관에 앉은 마태를 바라보셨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호라오 하셨어요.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 마태의 삶이 한 명의 세리로부터 평생 예수님을 쫓는 사람으로 바뀌었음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누가복음 십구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뽕나무 위에 앉으신 누구를 바라보셨어요? 삭개오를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그 바라봄 순간 뒤에 삭개오는 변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바라봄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되는 사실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늘 예배 드릴 때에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계실 뿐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 각자의 삶을 바라보고 계셔요. 바라보고 계세요. 결심이 일어나야 됩니다. 변화가 있어야 돼요. 제가 삼십삼 년을 살았습니다. 정말 적게 살았어요. 삼십삼 년 동안 몇 번의 설교를 들었을까요? 일주일에 세 번씩 교회 가서 과연 몇 번의 설교를 제가 들으며 살았을까요? 여러분들이 적게는 십 년, 많게는 수십 년 삶을 살았지만 몇 번의 설교를 들었을까요? 예수님이 얼마 동안 여러분들을 바라보셨을까요? 근데 여러분들의 삶에 변화가 없으면 그 바라봄은 정말 의미 없는 바라봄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변하길 소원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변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좀 돌아갑니다. 예수께서 길 가실 때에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보신지라 이랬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치료하셨어요. 그리고 특별히 많은 소경들을 치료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이 이야기는 정말 특별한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고치신 많은 병자들 그리고 많은 소경들 중에서 날 때부터 아팠던 사람은 이 사람이 유일합니다. 사복음서의 기록을 아무리 찾아봐도 날 때부터 병들었던 사람은 이 사람 한 명뿐이에요. 특별해요. 날 때부터. 그리고 특별히 소경들에 관한 치료의 이야기를 봤을 때에 이 사람은 더더욱 특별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많은 소경들은 어떻게 고침을 받냐면 그들이 먼저 예수님께 뭐 할까요? 나아가요. 예수님이 옆으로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 저를 고쳐주세요라고 먼저 울부짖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렇게 고침받습니다. 자신의 눈이 감겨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계신 곳을 찾아가기 위하여 떠듬떠듬 나아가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렇게 먼저 움직이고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서 고침받았어요. 근데 오늘 이 요한복음 구 장의 이야기는 소경이 먼저 움직이지 않아요. 예수님이 먼저 움직이십니다. 예수님이 먼저 그에게 다가가셨어요. 그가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먼저 그의 삶에 다가가셔서 그를 고쳐주셨어요. 이게 굉장히 특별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소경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좀 바라보게 돼요.
제 얼굴이 어떤가요? 왜 웃죠? 제 얼굴이 어때요? 까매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많은 사람들이 제 얼굴에 관하여 이야기할 때 색깔만을 가지고 논합니다. 뭐 저의 기분을 알고 있는 사람들도 이 자리에 있으리라 생각돼요. 저만큼 까만 분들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분들이 저의 얼굴이 까맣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뭔 이야기를 하냐면 어떻게 하면 얼굴이 하얘질 수 있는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줘요. 선크림을 많이 발라야 됩니다. 뭐 이런 이야기. 뭐를 먹으면 하얘진대요. 잠을 일찍 자야 돼요. 피곤해서 얼굴이 까만 겁니다. 살이 빠져서 까매진 거예요. 그리고 한 두세 분 정도는 저에게 실제로 선크림을 선물해 주신 분도 계세요. 아직 저희 집에 그 선크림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의 조언이 있지만 저 얼굴색이 어때요? 변하지 않아요. 왜 안 변할까요? 왜 안 변할까요? 제가 검은 얼굴색을 가질 수밖에 없는 진정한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저의 삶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뭐 아픈 건 아니에요. 제가 뭐 태어날 때부터 얼굴이 까만 사람이 아닙니다. 원래 굉장히 하얬어요. 근데 제가 여전히 검은색 얼굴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한 가지 이유는 제가 별로 하얘지고 싶지 않아요. 전 사실 검은 게 좋아요. 진정한 문제는 제가 까만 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하얘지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선크림을 선물로 줘도 바르지 않아요. 어떤 사람들이 야외에 나갈 때 일부러 햇빛이 강한 날은 모자를 쓰고 나갑니다. 저는 모자를 잘 쓰지 않아요. 별로 하얘지고 싶지 않아요. 제가 여전히 검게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이 소경의 가장 큰 문제가 있어요. 그가 앞을 못 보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문제지만 그는 더욱더 큰 문제를 지니고 있어요. 앞을 못 보는 것과 동시에 그는 앞을 보고 싶다는 열망을 갖지 못했어요.
왜 봐야 하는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다른 소경들은 예수님이 옆으로 지나가실 때에 나는 꼭 봐야만 돼, 보고 싶어라는 그 갈망 때문에 예수님 저를 좀 보게 해주세요라고 울부짖었지만 이 사람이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보고 싶지 않아요. 별로 볼 필요가 없어요. 날 때부터 이렇게 살았어요. 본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냥 이렇게 살아도 돼요. 그냥 삶이란 이런 건가 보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진정한 문제는 그가 소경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가 눈 뜨고 싶어하지 않는 소경이라는 게 진정한 문제예요. 오늘 우리의 삶이 때때로 영적으로 넘어지고 죽어가고 있다는 것 문제입니다. 문제예요. 이왕이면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영적으로 멋지게 살아야죠. 하나의 문제예요. 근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내가 그렇게 죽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변화돼야겠다라는 열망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살면 되지. 그냥 이번 안식일에 이렇게 와서 예배 시간에 교회에 앉아 있다가 집에 가고 다음 안식일에도 이렇게 하면 되지. 변화에 대한 열망과 갈망이 없어요. 그게 문제예요. 변하고 싶다는 마음이 진정으로 있으면 변하지 말라고 해도 바뀌어요. 하루는 제가 태능교회 인터넷 사이트를 이것저것 보다가 제 이름이 있는 글을 이렇게 클릭했어요. 그리고 글을 열어봤더니 제가 했던 설교였습니다. 제가 제 설교를 잘 보지 않는데 그날은 우연치 않게 설교를 보게 됐어요. 굉장히 기분이 이상합니다. 제가 설교하는 걸 제가 보고 있으면 굉장히 기분이 이상해요. 근데 그날 그 설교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웬 흑인이 설교를 하고 있어요. 앞에서. 놀랐어요. 그 영상에 제가 정장을, 이 갈색 정장을 입었는데 뭐 크게 얼굴 색깔과 <laughs> 옷이 차이가 없어요. 정말 놀랐어요. 그리고 옆에서 제 처가 한마디를 더했어요. 야, 완전 흑인이네. 이렇게. 그리고 그때 제가 선크림을 찾았습니다. 그 그때부터 밖에 나갈 일이 있으면 가급적 선크림을 바르면서 나가기 위하여 노력하기 시작했어요. 운동할 때면 선크림을 좀 발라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아마 그때부터 제 얼굴이 조금씩 하얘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변해야 돼요. 근데 진정으로 변하려면 변하고 싶은 열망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왜 변해야 되는지 이유를 알아야 돼요. 이렇게 살아서 안 돼요. 내가 왜 변해야 되는지, 내가 왜 영적으로 더 멋지게 살아가야 되는지 이유를 알아야 돼요. 그 이유가 있어야 변하죠. 변하고 싶은 마음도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변해요? 하루는 제가 교회에서 일을 마치고 집에 갔어요. 집에 모든 가족들이 다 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느 때와 다름없이 아이들의 얼굴 보고 잘 자고 있나 확인하기 위하여 그 방을 갔어요. 그리고 조그마한 스탠드 불을 켰습니다. 그 불빛을 통하여 아이들의 얼굴이 비춰오는데 얼마나 아이들이 예쁜지 몰라요. 그리고 자고 있는 아이들 옆에 제가 앉았어요. 그리고 그 아이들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면서 제 마음속에 이러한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내가 이 사랑하는 아이들과 평생 살 수 있을까? 내가 이 아이들과 헤어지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을까? 여러분 가끔 그런 생각해요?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내가 떨어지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을까? 떨어지면 얼마나 슬플까? 그런 생각 가끔 하세요? 그 더 나아가서 내가 이 아이들 하늘까지 같이 갈 수 있을까? 내가 이 아이들이 하늘에 가서 사랑하는 아빠를 열심히 찾는데 정작 그 사랑하는 아빠가 그 하늘에 없다면, 내가 그곳에 가지 못한다면 오늘 나의 마음이 얼마나 슬프고 나의 사랑하는 이 아이들의 마음이 얼마나 슬플까? 오늘 내가 이토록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하늘까지 가지 못한다면 나의 삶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 생각을 하는데 아, 잠이 안 와요. 정말 잠이 안 와요. 그날 밤에 제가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저의 지나온 삶 속에서 제가 지었던 죄, 제가 실수했던 그 많은 실수들, 하나님 좀 용서해 주세요. 제가 그리고 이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하늘까지 꼭 가게 해주세요. 이 아이들 영원히 제가 떨어지고 싶지 않아요. 잠이 안 와요. 잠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옆에서 웃고 행복하게 지내는 그 가족들과 언젠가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떨어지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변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하늘에 가지 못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것처럼 살 수 있어요? 이렇게 살 수 있어요? 무의미하게? 변화 없이?
여러분, 그건 진짜예요. 오늘 우리가 변화되지 못한다면 하늘에 가지 못한다는 것은 진짜 일이에요. 진짜. 막연한 일이 아니라 진짜예요. 그런데도 여러분, 우리가 변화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꼭 하늘에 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먼저 그 일을 위하여 진정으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변화돼야 돼요, 진짜. 근데 오늘 저의 마음속에 더 감동이 되는 한 구절이 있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했어요. 오늘 이 소경이 눈을 떴던 핵심적인 기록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기록하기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랬어요. 씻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소경이 실로암까지 가는 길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는 앞을 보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의 손에 이끌려 그곳에 갔을 거예요. 혹 친구가 없고 가족이 그 자리에 없었다면 그는 땅을 더듬 더듬거리며 누군가에게 계속 물어보며 그렇게 실로암까지 갔을 거예요. 그리고 그는 눈을 씻고 앞을 보게 되었습니다. 화잇 부인의 기록을 보면 화잇 부인이 증거하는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이름만 그리스도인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름만 그리스도인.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인인가요? 근데 화잇 부인의 기록에 보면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름만 그리스도인이 있대요. 이름만. 이름만. 화잇 부인의 기록이 네 번 나옵니다. 네 번. 네 번 다 서로 다른 책에서 나와요. 그리고 그 네 번의 기록이 한 가지 동일한 주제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이름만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은 누구냐면, 누구냐면 말뿐인 사람입니다. 말뿐인 사람들이에요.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이에요. 귀로는 열심히 설교를 들었지만 실제적인 삶에 그 설교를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이름만 그리스도인. 아는 건 많아요. 성경 퀴즈 대회라면 답을 잘 맞춥니다. 아는 건 정말 많아요. 설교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삶 속에 그 설교를 하나도 실천하지 않아요. 이름만 그리스도인이에요. 오늘 이 소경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그의 눈에 진흙을 발라주셨어요. 예수님의 손길을 느꼈어요. 근데 실제로 실로암에 가서 자신의 눈을 씻지 않으면 절대로 그는 눈을 뜨지 못합니다. 실천이 없으면 그는 눈을 뜨지 못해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말씀을 읽건 어떠한 설교를 듣건 어떠한 기도를 하건 마음속에 어떠한 변화에 대한 열망을 품건 상관없어요. 하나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정말 아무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아무리 성경 말씀 많이 보라는 설교를 들으면 뭐예요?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보지 않으면 쓸모없어요. 아무리 기도 많이 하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뭐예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런 쓸모없어요. 실천해야 돼요. 실천. 실로암으로 가야 돼요. 씻어야 돼요. 씻어야 눈이 떠져요. 사랑하는 태릉교회 우리 청년과 학생과 어린이 여러분들이시여, 우리 진짜 말로만 하나님 예배한다고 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우리 말로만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안식일날 교회에 와서 좋은 옷 입고 하나님 실컷 믿으면 뭐예요? 집에 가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그러면 뭐예요? 성경 말씀 집에서 시간 내면서 읽으면 뭐예요? 그 말씀 하나도 실천하지 않고 살아가는데 쓸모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소경처럼 예수님의 손길을 경험하였다면 이제는 주저하지 않고 실로암에 가서 우리의 눈을 씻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눈을 씻기 전까지는 절대로 여러분의 눈은 떠지지 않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함께 나눴어요. 먼저 우린 변해야 됩니다. 변해야 돼요. 근데 변화돼야 된다는 갈망이 없으면 절대로 변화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 변화의 갈망을 품기 위하여 하늘을 자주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손잡고 내가 꼭 하늘까지 가야 돼라는 마음을 우리가 좀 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는 그 변화에 대한 갈망이 있다면 말씀을 하나씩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은 실천할 때 힘이 돼요. 실천하지 않으면 그냥 글자지만 실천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오늘 저와 우리 모든 청소년들의 삶 가운데에 이러한 말씀에 대한 갈망이 있고 실천이 있으므로 우리가 하늘 가기에 부족함 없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의 영적인 눈을 떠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그 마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꼭 잊지 않고 이 시간 우리의 영적인 눈이 떠질 뿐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실천함으로 변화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